콜로라도주의 한 성소수자 클럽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나 지금까지 다섯 명이 숨지고 스무 명 넘게 다쳤습니다. 이십 대 남성 용의자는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플로리다로 향하던 비행기 안에서 한 남성이 칼을 들고 승객들을 찌르겠다며 난동을 부려 비행기가 비상착륙했습니다. 티에스에이 보안요원의 실수로 칼이 기내로 반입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엘에이에서 노숙자가 휘두른 흉기에 찔려 크게 다친 한국 국적항공사 승무원이 사건 당시 아홉 살 남자아이를 보호하려다가 다쳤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뉴욕주 서부와 북부 지역에 기록적인 폭설이 쏟아져 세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도로와 항공편이 마비됐고 정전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오미크론 하위 변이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최근 한 주간 신규 확진자의 절반이 하위 변이인 비큐 일과 비큐 일 점 일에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원기 보충이 필요할 때 복용했던 황제들의 보약은 바로 공진단입니다. 여기에 혈액을 맑게 하고 막힌 길을 뚫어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돕는 침향을 더해서 침향 공진단을 만들었습니다. 침향은 오래전부터 임금들의 기력 회복제로 사용되었죠. 심마니 장석훈의 천종산삼에서 따라올 수 없는 명품 천종산삼 침향 공진단을 만들었습니다. 한 알에서 느껴지는 명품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콜로라도의 한 성소수자 클럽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나 지금까지 다섯 명이 숨지고 스무 명이 넘게 다쳤습니다. 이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지 시각 주말 자정 무렵 미국 콜로라도 스프링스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총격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해당 업소는 성소수자들을 위한 클럽으로 한 남성이 업소에 들어오자마자 총기를 난사했다는 겁니다.
I heard shots fired. I thought it was the music because um, there were no screams. There was no help, help, nothing like that. Um, then there were more shots when I realized what was going on.
경찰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네 명이 사망했고 한 명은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숨졌습니다. 또 스물다섯 명이 다쳤는데 이 가운데 일곱 명은 중태입니다. 스물두 살 남성으로 확인된 용의자는 총격 직후 클럽 안에 있던 손님들에게 제압당해 경찰에 넘겨졌습니다.
At least two heroic people inside the club confronted and fought with the suspect and were able to stop, stop the suspect from continuing to kill and harm others.
현지 언론은 매년 십일월 이십일이 혐오 폭력으로 희생된 성전환자를 추모하는 날이라며 사건 당일도 클럽에서 행사를 겸한 파티가 열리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현장에서 두 정의 총기를 수거한 경찰은 공범과 함께 증오범죄 가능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성명을 통해 성소수자에 대한 증오를 묵인해선 안 된다고 밝히고 공격용 총기 금지법 도입을 강조했습니다. 성소수자를 겨냥한 총격은 이천십육 년 플로리다주 올랜도의 게이 나이트클럽에서도 발생해 마흔아홉 명이 사망하고 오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KBS News 이영현입니다.
희생자가 더욱 늘어날 뻔했지만 목숨을 걸고 범인을 제압한 용감한 시민들이 있어 더 큰 피해를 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차별 총격을 가한 앤더슬리 올드리치가 클럽에서 총기를 발사한 건 일 분이 되지 않습니다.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지만 모두가 놀라 도망칠 때 용의자와 몸싸움을 벌여 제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존 서더스 콜로라도 스프링스 시장은 씨씨티비 확인 결과 한 남성이 올드리치에게서 권총을 빼앗아 때려 제압했고 다른 한 명이 돕고 나서 경찰이 올 때까지 몸을 고정해 움직이지 못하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용감한 두 명이 더 많은 희생자가 발생할 수 있는 위기의 순간을 막은 것입니다. 경찰도 현장 도착 당시 용의자는 손님 두 명에게 제압된 상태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용의자는 과거 사제폭탄 위협 사건을 일으킨 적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위험인물로 분류돼 총기류 규제 대상인데 제대로 적용됐다면 참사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제도적 허점이 드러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용의자는 지난해 유월 자신의 어머니를 수제폭탄으로 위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총기 규제 대상으로 지정해 용의자가 소유한 탄약이나 무기를 압류하려 했던 기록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총기 규제법은 콜로라도주에서 이천십구 년 발효됐습니다. 기내에서 한 남성이 칼을 들고 승객들을 찌르겠다며 난동을 부려 비행기가 비상 착륙했습니다. 당시 영상이 공개됐는데 보안 요원의 실수로 칼이 기내로 반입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건 사고 소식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급히 탑승 게이트로 향하는 경찰. 불안한 표정으로 빠져나오는 승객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기내로 들어가니 한 남성이 승무원과 몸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체포된 올해 마흔두 살의 윌리엄 앨런 리비츠는 기내에서 박스커터를 들고 사람들을 찌르겠다며 위협을 가했는데 일반인 승객들이 달려들어 남성을 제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플로리다 템파로 향하던 비행기는 항로를 바꿔 조지아주 애틀랜타 국제공항에 비상 착륙했습니다. 연방항공청 티에스에이는 성명을 내고 신시내티 공항 보안 직원의 실수로 박스커터 두 자루가 기내에 반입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남성은 기내 난동 협박 혐의로 중범 기소됐습니다. 한 노숙자가 상업용 부지에서 무단으로 텐트를 설치하려 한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과거에도 수차례 체포된 전력이 있는 이 남성, 경찰이 체포하려 하자 차에 올라탄 뒤 문을 잠가버립니다.
Don't have any authority.
We do.
I'm just doing this for my own protection.
잠시 후 남성이 경찰이 설치한 타이어 트랩을 그대로 밟고 도주하기 시작합니다. 얼마 못 가 차를 버리고 도주하는 남성이 주머니에서 총을 꺼내 경관에게 겨눕니다. 경찰이 결국 테이저건 대신 실탄을 쐈고 남성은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경찰은 남성의 주머니에서 무려 다섯 정의 권총을 발견했는데 모두 실제 총과 흡사한 금속 비비탄 권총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남성을 살상무기 위협 등의 혐의로 체포 기소했다고 밝히고 정당한 무력 사용임을 강조하며 오늘 해당 영상을 일반에 공개했습니다. KBS News 윤범수입니다.
엘에이에서 노숙자가 휘두른 흉기에 찔려 크게 다친 한국 국적 항공사 승무원이 사건 당시 아홉 살 남자아이를 보호하려다가 다쳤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사건 직후 승무원의 긴급 수송을 도왔던 유에스씨 대학병원 외상 전문 간호사는 한국 국적 항공사 승무원이 아이를 보호하려다가 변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간호사는 승무원이 노숙자를 피해 도망치던 아이를 감싸 안아 노숙자가 승무원의 등과 가슴, 옆구리를 여러 차례 찔렀다고 밝혔습니다. 간호사는 또 젊은 승무원이 침착하고 용감했다며 승무원은 병원에 이송될 당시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먼저 구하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여승무원은 흉기에 찔려 폐에 손상이 가는 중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앞서 보도에는 사십 대 노숙자가 대형마트에서 아홉 살 남자아이의 등을 칼로 찔렀고 한 무리의 여성들에게 다가가 한국 국적항공사 여성 승무원의 가슴을 찔렀다고 보도된 바 있습니다. 뉴욕주 서부와 북부 지역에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기록적인 폭설이 쏟아져 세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건물과 도로가 최소 백구십육 센티미터에서 이백 센티미터까지 내린 눈에 뒤덮였습니다. 폭설로 뉴욕주에서는 총 세 명이 숨졌습니다. 이들 중 두 명은 이리 카운티에서 제설 작업을 하다 심장마비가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리 카운티에서는 건물 다섯 채가 붕괴되고 이백여든 명이 폭설로 고립됐다 구조됐으며 주민 천육백여 명이 정전 피해를 입었습니다. 폭설로 일부 도로 통행이 중단됐고 항공편도 무더기로 결항됐습니다. 지금은 비상대응팀이 도로를 정비했고 눈이 그쳐 여행 금지령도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뉴욕주는 쌓인 눈으로 지붕이 무너질 우려가 있는 주택 거주자들을 지원하기 위해 열한 개 카운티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연방정부의 지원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폭설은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일월 버팔로 남부 지역에 삼 일간 칠 피트의 눈이 내린 이후 최악의 폭설로 기록됐습니다.
오미크론 하위 변이가 시월 이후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주 동안 오미크론 하위 변이가 신규 감염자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씨디씨 자료에 따르면 이번 달 십구 일까지 일주일 동안 확산되는 변종 중 비큐 십일이 약 이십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고 비큐 원이 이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비큐 원과 비큐 십일 감염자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셈입니다. 두 새로운 변종은 시월 이후 특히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월 초에는 새로운 감염자들의 약 일 퍼센트를 차지했지만 이후 매주 대략 두 배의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씨디씨 자료에 따르면 비에이 닷 파이브는 최근 일주일 새 감염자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부스터샷의 변이 대상 예방 효과가 명확하지 않더라도 코로나 감염에 따른 위중증 발생 가능성을 낮춰준다는 점은 분명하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로셸 웰렌스키 씨디씨 국장은 지금 당장 부스터샷을 맞아야 하는 이유는 현재의 감염을 막기 위한 것이라며 현재 감염자가 많아 입원 환자가 늘고 있고 우린 지금 당장 감염과 입원, 중증을 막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엘러지 전염병 연구소 소장도 접종은 지금의 당신을 보호할 것이며 현재 위험에 대처해야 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감염 전문가들은 이 같은 강한 전파력이 올겨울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영향을 줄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희입니다.
북한이 미사일 시험 발사 성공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발사 현장을 참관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딸을 이례적으로 이틀 연속 공개했습니다. 김 위원장의 둘째 딸로 추정되는 김주애의 모습을 미사일 발사 성공과 함께 공개한 데 이어 이틀 연속 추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북한 전문가는 특히 여자아이를 교육이나 문화활동이 아닌 군사활동에 대동했다는 점은 파격적으로 볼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후계 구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내외적으로 미사일 발사 성공에 따른 자신감을 과시하는 동시에 핵전력을 사대로 세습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만 아홉 살로 추정되는 딸을 후계자 공개 차원으로 보면 이르다고 볼 수 있지만 과거 전례를 보면 그렇지 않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여덟 살 때인 천구백구십이 년 김정일이 앞으로 내 후계자는 김정은이라고 얘기한 것과 비교하면 지금 김정은의 딸이 만 아홉 살로 거의 그때와 비슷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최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회의가 소집됐지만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 탓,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 탓이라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한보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회의가 지난 사 일에 이어 십칠 일 만에 또 소집됐지만 역시 아무런 성과 없이 팔십여 분 만에 종료됐습니다. 토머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도발을 강력하게 규탄하면서 거부권을 가진 안보리 상임이사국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의 도발을 조장하고 있다고 두 나라를 겨냥한 비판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And call on, on the D P R K to engage in serious and sustained diplomacy. This is the tenth time that we have met without significant actions. The reason is simple. Two veto-wielding members of the Council are enabling and emboldening the D P R K. These two members' blatant obstructionism put the Northeast Asian region and the entire world at risk.
그러면서 거부권에 막혀 번번이 채택되지 못하고 있는 안보리 대북 결의안 대신 의장 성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장진 유엔 주재 중국 대사는 안보리가 북한을 압박만 해서는 안 되며 미국은 북한과의 대화 재개를 위해 실현 가능한 제안을 내놓아야 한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유엔 주재 러시아 차석 대사도 한미 연합훈련을 언급하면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미국 탓이라는 기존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Господин председатель, глубоко сожалеем, что нашими западными коллегами последовательно игнорировались неоднократные призывы Пхеньяна к США прекратить свою враждебную деятельность, что открыло бы возможности для диалога.
이에 당사국 자격으로 안보리 회의에 참석한 황준국 유엔 주재 대사는 안보리에서 북한을 대변하는 것은 책임 있는 행동이 아니라며 북한을 더욱 대담해지게 할 뿐이라고 안보리에 엄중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답은 안 나오지만 안보리 공개 회의를 계속해 나가는 것만으로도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압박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결의안 대신 추진하겠다고 한 안보리 의장 성명이 채택될지도 관건입니다. 의장 성명은 구속력은 없습니다. 뉴욕에서 KBS News 한보경입니다.
오늘 공개된 한 여론조사 결과에서 유권자 열 명 가운데 세 명 정도가 다음 의회 우선순위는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조사라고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와 모닝컨설트가 중간선거 직후인 지난 십 일부터 십사 일 미국의 등록 유권자 천구백팔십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내년 일월 새롭게 구성되는 제백십팔 대 의회가 조사해야 할 우선순위를 묻는 말에 응답자의 이십팔 퍼센트가 바이든 대통령의 탄핵 여부라고 밝혔습니다.
내년에 구성될 새로운 백십팔 대 미 의회는 하원에서는 공화당이 다수당을 점하고 상원에서는 민주당이 이미 절반인 오십 석을 확보해 당연직 상원의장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캐스팅보트를 감안하면 조지아주 상원의원 결선 투표 결과와 상관없이 다수당 자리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공화당 일부에서는 중간선거 이후 바이든 대통령 탄핵 절차에 착수하겠다고 공공연히 밝혀오고 있습니다. 다만 차기 하원의장이 유력한 공화당 케빈 매카시 하원 원내대표는 중간선거 직전 바이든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 정치적 목적으로 탄핵을 진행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라며 일단 부정적 입장을 내비친 상태입니다. 한편 지난 이십 일 미 역사상 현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팔십 세 생일을 맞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이천이십사 년 대선 도전 여부에 대해 미 언론 매체들은 엇갈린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와 여론조사기관 입소스가 지난 십오 일에서 십육 일 민주당 지지자 팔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진행해 이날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할 수 있다고 믿는 비율이 칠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지난 팔월 같은 조사 대비 십일 퍼센트포인트 오른 수치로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이 선전한 것이 지지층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만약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출마해 승리할 경우 팔십육 세까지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됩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메릴랜드주가 십일월 이십이일을 김치의 날로 선포한 가운데 엘에이 한국문화원에서도 김치의 날을 기념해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금요일 샌디에고 도서관에서 열린 엘에이 한국문화원 김치 만들기 체험 행사는 총 팔십여 명의 참가자들이 참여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정상원 엘에이 한국문화원장은 김치 만들기 행사를 통해 현지인들에게 김치에 대한 올바른 정보와 한식을 소개하는 기회를 더욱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She helped me become governor, and because she did such a great job, not just not just as the Korean community loved her, not that.
한편 래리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는 십일월 이십이일을 김치의 날로 선포했습니다. 메릴랜드주는 한식 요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메릴랜드에서 한국 문화를 더욱 기념하고자 십일월 이십이일을 김치의 날로 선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치의 날은 이천이십 년 한국에서 제정된 법정 기념일로 지금까지 캘리포니아와 버지니아, 뉴욕주에서 김치의 날 결의안이 통과된 바 있습니다.
원기 보충이 필요할 때 복용했던 황제들의 보약은 바로 공진단입니다. 여기에 혈액을 맑게 하고 막힌 길을 뚫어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돕는 침향을 더해서 침향 공진단을 만들었습니다. 침향은 오래전부터 임금들의 기력회복제로 사용되었죠. 십만이 정석군의 천종산삼에서 따라올 수 없는 명품 천종산삼 침향 공진단을 만들었습니다. 한 알에서 느껴지는 명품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